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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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예, 나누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도록 하죠. 예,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야훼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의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예, 이렇게 예레미야가 예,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까지죠. 참된 목자, 어떤 목자가 참된 목자인가? 참된 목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 본문의 몇 가지 점이 목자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참된 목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하는 자여야 한다. 일 절에 야훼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가라사대. 예레미야는 자기의 학식대로, 자기의 기분대로, 자기의 느낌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말하지 않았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대로 말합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없는 능력의 말씀이 되지 않겠는가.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한다 해도 책이, 책을 읽지 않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공부하지도 않은 분들도 있어요. 그건 잘못된 일이죠. 초자연적으로 들려지는 음성만 하나님의 음성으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 어떤 사람들은 성경은 중시하지만 예, 경건서적을 읽을 필요가 없는 줄 이렇게 압니다. 그런 사고도 절대 바람직한 사고가 아니다. 그것은 마치 헌법은 필요하지만 법률, 조례, 규칙은 필요 없다는 말과 같겠죠. 예, 성경은 헌법처럼 모든 것을 판단하는 최종 기준이지만 신앙을 돕기 위한 방편으로 경건서적도 반드시 필요하겠죠. 책은 무수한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좋은 매개체입니다. 책을 통해서도 우리는 많은 영감을 얻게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그 주중에 열심히 예, 책을 읽으려고 우리가 노력을 많이 하죠. 그 책의 내용이 좋은 내용이면 그 원리를 강단에서 또한 예, 접목해서 선포하기도 합니다. 뭐 때로는 예, 감동받은 그 설교 내용들을 발췌해서 함께 예, 선포하기도 하죠.
책의 내용을 충분한 기도로 그 다지지 않고 그냥 인용하면 그 소중한 의미가 공허한 메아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알아야겠다. 그러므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겸허한 모습을 지녀야 되겠죠. 그 모습이 성도들을 아름답게 이끌고자 하는 참된 목자의 모습일 것이다. 둘째, 참된 목자는 기도하는 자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어떻게 듣게 됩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예, 기도만큼 효과적인 방법은 없어요. 기도 없는 생활은 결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생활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알고 가야 되겠다. 하나님께 늘 기도할 줄 아는 믿음들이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의 인도가 없이 어떻게 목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겠는가. 기도처럼 우리를 영적인 발전을 주는 것은 없고 성품의 거룩성을 배워나가기에 효과적인 도구는 없습니다. 나 많은 사람이 너무나 적게 기도하는 사실에 대해서 만성적인 변명과 후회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새벽의 기도 시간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우리는 가슴 벅찬 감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가장 외로움을 달래주는 시간이기도 하죠. 그 시간에 안심하라, 냉이 두려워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듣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새벽 기도 시간만큼 좋은 시간이 없어요. 또한 무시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 뭐 길을 갈 때, 운전을 할 때, 특별한 일들이 용무가 없을 때는 조용히 음악을 묵상할 때, 이럴 때도 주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 기도해야 되겠죠. 예수께서 자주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 신약의 성경에 보면 많이 나오죠. 성경의 표현에서 주목할 것은 주님이 사역으로 가장 바쁘셨던 시기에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는 더욱 그렇게 해야 되겠죠. 셋째, 참된 목자는 언약을 상기시키는 자여야 한다. 언약이란 무엇인가? 사 절에 보면 후반부의 말씀대로 너희는 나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여 지켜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 언약이다. 그 언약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참된 목자일 것이다. 어떤 분은 의로움이 지나쳐서 끊임없이 비판의 칼을 휘두릅니다. 그래서 기존 성도, 기존 교회 여러 가지 잘못들을 비판하고 그런 비판적 시각을 통해 성도들을 바로 잡아보려고 하지만 무너뜨리는 메시지를 통해 비판적 시각에 눈을 뜨게 할 수는 있겠지만 긍정적이고 따뜻하고 향기나는 인격을 만들 수는 없다는 것. 그러므로 참된 목자는 무너뜨리는 메시지보다는 세우는 메시지가 많아야 한다. 어떤 경우에는 목회자 자신의 한이 비판적인 메시지로 표출이 되죠. 자기가 이루지 못한 한과 앞서간 사람들에 대한 시기심의 무의식적 표출이 비판적인 메시지로 나오는 경우 더욱 교육적인 효과는 없습니다.
무너뜨리는 메시지는 비판적 시각은 가지게 해도 아름다운 삶을 실천하게 만드는 힘과 용기는 공급하지 못한다. 비판보다는 항상 세우는 메시지가 많아야 한다. 그리고 자녀를 키울 때도 비판보다 격려가 많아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넷째, 참된 목자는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 순종하는 자여야 합니다. 오 절에 내가 또 너희 열조에게 한 맹세 곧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날에 그것을 증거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한 예레미야가 어떤 반응을 보였어요? 예, 내가 대답하여 가로되 아멘 야훼여 하였노라. 즉각적으로 아멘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참된 목자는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한다. 목자에게 아멘의 신앙이 없으면 성도에게 아멘의 신앙이 생길 수가 없다. 다섯 번째, 참된 목자는 양을 지극히 사랑하는 자여야 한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예, 코르자크 선생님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코르자크 선생님은 항상 꿈꾸는 목회자상인데 예루살렘의 유대인 학살 기념관이 있죠. 이 기념관 앞마당에는 폴란드인 초등학교 선생님인 코르자크 선생님이 벌벌 떠는 유대 아이들을 끌어안고 있는 동상이 서 있어요. 독일인이 유대인을 학살할 때 폴란드에서만 삼백만 명을 학살했다고 합니다. 그때 폴란드 초등학교에서 유대인 학생들이 가슴에 노란 다윗의 별을 달았다고 하죠. 한 초등학교에 독일군이 나타나 아이들을 운동장에 모아놓고 가슴에 별을 단 유대 아이들을 전부 나오라고 명령합니다. 그 순간 유대 아이 몇 명이 한 여자 선생님을 끌어안습니다. 선생님도 그 아이들을 끌어안아요. 독일군은 선생님 보고 물러나라고 했지만 선생님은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독일군이 트럭에 아이를 태우고 선생님도 아이들을 껴안고 함께 탑니다. 가스실로 들어가는데 아이들이 너무 벌벌 떠니 선생님이 위로합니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 테니 걱정하지 마라. 함께 기도하자. 그리고 아이들과 꼭 껴안고 가스실로 들어갔고, 이 선생님은 가스실에 들어가야 할 이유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아이들이 너무 무서워하는 것을 보고 참을 수 없어 그들을 꼭 껴안고 함께 가스실로 들어간 것이죠. 이 코르작 선생님과 같은 분이 선한 목자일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윤택하게 하는 목자가 아니고 그저 양들과 함께하는 목자라는 것. 사랑이란 그가 있는 곳에 내가 있는 것이죠. 멀리 있으면서 무엇을 해주고 어디로 인도하고 예, 말만 하는 것은 참된 사람의 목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 목자는 언제나 양보다 앞서 가야 합니다. 위험한 일도 먼저 만나고 죽어도 먼저 죽어야 하겠죠. 선한 목자는 그처럼 양들의 운명을 책임질 줄 아는 목자가 선한 목자이다. 그러나 선한 목자만 있어서는 안 되고 선한, 선한 양도 있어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목자의 위치에 서게 하시면 선한 목자가 되고 양의 위치에 서게 하시면 선한 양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